노원구 백사마을 주거지 보전 사업이 최근 정부 중앙투자심사의 문턱을 넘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결국 백사마을 재개발 사업 중 임대주택 부분은 새 판을 다시 짜야 하는 상황입니다. 서주헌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일반 분양 아파트 1,953가구와 공공임대주택 484가구가 들어서기로 했던 노원구 중계본동 백사마을 재개발. 이 가운데 임대주택은 지난 10여 년간 전국 최초의 주거지보전사업이란 이름으로 추진돼 왔습니다. 기존의 마을 계단과 지형 등을 살려 저층으로 짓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이 주거지 보전 사업은 지난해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행정 2부센장님 답변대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막상 사업을 시작할 때가 되니 막대한 예산으로 인한 사업성 확보에 발목을 잡힌 겁니다.
투가 지금 기존 살고 있는 사람들이 분양지로.
주거지 보존구역은 사업성이 없는 걸로 타당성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저런 다세대 유형의 임대주택 주거지 보존 사업은 추진되기 어렵다.
결국 해당 사업은 최근 진행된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에서 재검토 결정을 통보받았습니다. 심사된 총 사업비는 국시비 등을 합쳐 3,622억 원, 당초 예상보다 2배 이상 많습니다. 이제 사업을 주관하는 서울시는 다시 새 판을 짜야 하는 실정입니다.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분명한 건 기존의 주거지 보전 사업과는 다른 그림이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이 사업이 과연 필요한지, 이 추진 방식이 적정한지에 대해서 이제 재검토를 이제 하다 보면 임대주택뿐만 아니라 우리 일반 뭐 이제 보통 소셜 믹스라고 하잖아요. 공동주택이랑 임대주택이랑 같이 이렇게 섞어서 이제 짓는 그런 계획 부분도 이제 검토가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이죠.
한편 주거지 보전 사업의 지연으로 분리된 채 진행 중인 백사마을 재개발 일반 분양 단지는 지난해 말 조합원 분양을 끝냈습니다. 오는 28일에는 철거 착공 전 단계인 관리처분 인가를 위한 토지 등 소유자 전체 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BTV 뉴스 서주원입니다.